광물이 없는데. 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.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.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psionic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대군주가 부족해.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돼.
안 좋은 일입니다. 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예. 아이씨고. 아 예. 야, 야. 예, 예. 마음대로. 안 좋. 뭔 일 있어? 무슨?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네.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뭔 일 있어요?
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
안 좋. 에이, 깜짝이야.
무슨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절 지원하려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. 적군이 다가온다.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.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.
내
내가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.
놀랄 건 없다. 그냥 일시적인 거야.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무슨 일이죠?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 아, 가스가 더 필요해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.
뭔 일 있어요? 후방 지원 대기 중.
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.
대기 중. 뭔 일? 네. 마음대로 하세요. 계속하세요.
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안 좋은 일인가? 네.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무슨 일이죠?
적이 이쪽으로 온다. 준비는 됐겠지?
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무슨 일이죠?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절 지원해줄 병력을 보내주십시오. 제가 이 반란을 진압하겠습니다.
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감염이 두 배, 힘도 두 배.
변이 완.
안 그래?
또 바꿀 바꿔.
후방 지원 대기 중. 가자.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. 필요한 게 뭐지? 합리적인 요청이. 감염이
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. 혼종을 제거하십시오. 어서!
필요한 게 뭐지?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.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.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.
변이 완료. 바꿔 바꿔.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안 좋은 일인가요? 예, 알았다고요.
아군 병력이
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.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.
같은데.
잠시 저 구조물들은 안 있어도 되겠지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변이 완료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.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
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.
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.
저기 공격받고 있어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아이씨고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변이 완료.
우리에게 끝이란 없다.
원시생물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 놈이 달아나 번식하기 전에 어서 처치하십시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 광물이 없는데.
적은 내 손 안에 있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어서 가서 처치해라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공격받는 것 같은데.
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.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.
네. 예, 예, 대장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방금 저기 무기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안 좋은 일인가요?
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.
네, 네.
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.
계속해라. 끝이 보인다. 지금부터 내 나의 수호자 볼수야. 제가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적이 공격합니다. 준비해라.
망다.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. psionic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시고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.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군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적이 기절했다. 지금 쳐라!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원시 생물 곧 이곳을 떠날 겁니다. 그 전에 놈이 산산조각 나는 걸 보고 싶습니다.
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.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.
그 명령을 수행할 수 없어, 대장.
라크쉬르가 끝났습니다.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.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